버스가 너무 많이 오네요. 어우. 버스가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정면에 손. 재현 씨 안녕하세요. 재현 씨 안녕하세요. 먼저 먼저. 어이구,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. 어우, 성호 씨 안녕하세요. 리우 씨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정말 씨, 태산 씨 안녕하세요. 이한 씨, 강아지 귀 시켜달래 팬들이. 네, 고마워요. 이것도 보지 마시고 조심하세요.
There may be a safety accident if you jump forward or push the person in front of you.
음.
Fans, please be sure to keep the order. Also, the airport is a public place used by many people.
태산 씨, 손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요. 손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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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인사. <laughs>
나오지 마세요.
앞에 좀 나와주세요. 앞에 좀 나와주세요. 앞에 좀 나와주세요.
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어이구, 미안합니다. 계속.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. 운학 씨도 잘 다녀와요. 재현 씨도. 리우 씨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.